예, 오늘 본문의 말씀은 뭐 너무나도 유명한 말씀이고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고요. 제가 언젠가 한번 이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전한 기억이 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보니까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라고 하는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이방인들의 모함을 받고 실컷 두들겨 맞습니다. 그리고 발에, 발에 착고가 채인 채로 빌립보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런데 바울과 실라는 그 험악한 일을 당하고도 찬양과 기도를 쉬지 않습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터가 움직이고 옥문이 열리고 발에 매어졌던 착고가 풀리게 되어진 거예요. 그리고 간수장을 비롯한 그의 가족들이 예수를 믿고 구원받는, 그리고 세례를 받았다고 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발에 매인 착고가 벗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이것은 진정한 자유자의 삶을 회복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과 실라가 옥에 갇혔던 그 밤, 그 밤의 진정한 자유자는 누구였을까요? 바울과 실라를 고소하고 실컷 두들겨 팼던 그 사람들이 진정한 자유자였을까요? 아니면 그 밤 어느 거리에서 거리를 활보하고 있는 그 사람들이 진정한 자유자였을까요? 이 시간에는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착고를 끊어라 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으로 오늘 자유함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무언가 심각한 중독에 빠져 있다라고 이 사회를 진단하고 있는 사회학자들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를 정의하는 단어가 있다고 한다면 그 중에 대표적인 단어가 중독이라고 하는 단어라고 합니다. 중독이란 어떤 것을 의지하는 것, 기대하는 것을 뜻합니다. 좀 더 나를 행복하게 만들 것 같은 어떤 것을 지나치게 기대어 사는 현상을 중독이라고 그럽니다. 중독자는 초기에 자신이 중독 대상을 통제하고 또 그래서 행복감을 느끼면서 자신의 삶을 향상시켜 나갈 수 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중독 이후에는 중독 대상이 자신을 통제하게 되어지고 그리고 결국은 자신의 삶을 파괴시켜 가는 겁니다. 술을 마시는 분들이 흔히 그렇게 얘기해요. 처음에는 자신이 술을 마셨대요. 그리고 나중에는 술이 자기를 마셨대요. 중독의 현상이죠. 중독에는 술 중독, 담배, 일, 쇼핑, 도박 중독뿐만 아니라 관계, 성, 운동, 인터넷, 채팅 중독 같은 것들도 있고요. 우상숭배, 그리고 또 종교적인 그런 중독도 있어요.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하루가 다르게 그 중독자들의 수가 날마다 날마다 더해져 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음 중에 어느 한 가지라도 문제를 보이면 우리는 그 중독을 의심해 볼 수가 있어요. 내성, 똑같은 시간이나 동일한 양으로 만족도, 마치 약의 내성이 생기면 더 독한 약을 먹어야 되는 것처럼 중독의 현상은 내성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 것으로 만족하지 못해요. 금단 현상이 일어나요. 불안하게 되어진 것이죠. 예, 술을 끊으면 그 사람들이 이 술을 위해 손을 덜덜덜 떠는 어떤 이런 같은 현상들. 또 의존하기, 그거 하지 않으면 못 배기는 것. 또 사회적인 문제가 있죠. 내가 중독된 것들로 인해서 결근하고 지각하고 그리고 책임을 회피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지고요. 또 금전적인 손실, 건강의 파괴 등이 어떤 것들에 대해서 중독이 되어지면 일어나게 되어지고요. 그 다음에 인간관계 갈등이 일어나요. 너무 한쪽에 빠지다 보게 되어지면 다른 사람들의 비난이나 다른 사람들의 교훈에도 아랑곳하지 않는, 또 자기 상태를 파악하지 못하고 인정하지 못하는 자기 부정의 일들이 중독이 되어지면 일어난다라고 합니다. 또 기능이 감소해 집중력이 감소되어지고 산만함 등으로 인해서 예전에 잘하는 일들이 잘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애기 엄마들이요, 아이들에게 그 핸드폰을 어려서부터 들려주더라고요. 그래서 학습을 시킨다고 하는데 전문가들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다섯 살, 여섯 살 때는 일시적인 학습의 효과가 나타납니다. 나타납니다. 근데 그 시간이 지나면 그 학습의 효과는 사라져버린대요. 물론 가끔 가다가 한 명씩 특별한 녀석들이, 이상한 녀석들이 있어가지고 그것을 통해서 뭐 언어가 발달되고 하는데, 거의 대부분의 어린아이들은 핸드폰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학습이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그때 잠깐 반짝하고 그 학습의 효과가 나타나지, 그 시간이 지나면 그 학습의 효과가 사라져버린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 잘 들으셔야 돼요. 법적인 문제가 일어나죠. 음주운전, 폭력, 횡령, 사기, 간음 등이 일어나고요. 또 인간관계가 파괴되죠. 그것 때문에 뭐예요? 예, 가정이 파괴되어지고 깨어지고 아름다운 어떤 관계들이 예, 파괴되어지죠. 예, 이런 그 다음에 어떤 이들은 절망이라고 하는 우울과 좌절 등의 착고에 매여 있어서 삶의 의지와 기쁨을 잃어버린 채로 살아가신 분들이 여러분 우리 주변에 너무너무 많이 계세요. 또한 나는 어쩔 수 없어. 나는 뭘 해도 안 돼. 부정적인 자기인식의 착고에 매여 있는 사람들도 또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비록 몸은 자유롭게 거리를 활보하고 있고 또 직장에 나가서 일은 열심히 하지만 실상 대부분의 사람들의 영혼을 살펴보게 되어지면 무언가에 보이지 않는 착고에 매여 있고 그리고 창살 없는 감옥에 갇혀 지낸다라고 하는 것이 맞는 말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갈수록 세상이 무서워진다라고 하는 말을 하게 되어집니다. 근데 요즘처럼 그 말이 실감나는 일이 없는 것 같아요. 왜 그렇습니까? 중독으로 인한 파괴 현상이 우리 주변에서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바로 자유입니다.
이 자유함을 위하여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모세의 지도 아래 애굽에서 탈출하게 하신 거예요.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나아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출애굽기 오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했어요. 내 앞에서 절기를 지킨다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예배자로 세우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또 예배자로 세우신다라고 하는 것은 더 이상 너희는 종이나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세상의 어떤 민족, 어떤 백성, 어떤 피조물을 받아도 가장 존귀한 자유자로 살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천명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본래의 신분이 무엇입니까? 에베소서 이 장에 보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대요. 또 할례받지 못한 무리에 속했고요. 약속의 언약들에 대해서는 상관없는 외인들이었고요. 세상에서 소망도 없고 하나님도 없는 사람들이었다라고 그렇게 우리의 본래의 신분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또 로마서 오 장과 육 절 말씀에서 사람의 본래의 신분을 말씀해주고 있는데 오늘 우리는 사망과 저주가 저와 여러분들의 주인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죄의 종노릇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죄의 착고에 묶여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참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우리 주님께서 친히 저주의 십자가를 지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친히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시작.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뭐하게 하리라? 자유롭게 하고 했어요. 사도 바울은 로마서 육 장 십칠 절로 십팔 절에서 이렇게 증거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저와 여러분들은 종으로부터, 죄로부터 해방되어 죄 내에서 조, 죄의 노예로 살다가 죄의 착고에 매여 있다가 그 죄의 착고가 우리의 삶 속에서 벗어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을 살아가면서 죄와 사망의 굴레에서 아직도 헤어나오지 못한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심지어 예수를 믿는다는 사람, 성도들마저도 세상에 썩어질 것들의 노예가 되어진 분들이 너무 많아요. 주님 다시 오셔서 세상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때에 다 태워져 버릴 세상의 허망한 것들의 포로가 되어져 살고 있는 성도들, 또 교회를 다니고 말씀을 듣고 찬양하고 예배한다고 하면서도 염려, 근심의 착고에 매여 있어서 참된 자유함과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안타까운 성도들도 부지기수이다 하는 거예요.
이것을 불쌍히 여기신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 사망의, 사망과 삶의 저주들의 착고를 끊어버릴 수 있도록 남녀노소 불문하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바로 그것이 보혈의 능력입니다. 바울과 실라는 실컷 죽도록 두들겨 맞았습니다. 온몸은 피멍으로 가득합니다. 몸도 운신하, 운신하기 어렵습니다. 조금이라도 몸을 움직이려면 사방이 아프고 쓰리고 통증이 밀려옵니다. 온전한 곳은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옥에 갇히고 발은 착고에 매여 있습니다. 만약에 혹시 누군가가 바울과 실라를 알고 있는 누군가가 그 옥에 갇혀 있는 이 두 사람을 보았다고 한다면 그들의 몰골이, 몰골이 너무 처참했기 때문에 아마 분명히 알아보지 못했을 것 같아요. 지금 바울과 실라는 끙끙거리면서 신음하고 있어야 마땅합니다. 그런데 바울과 실라는 그 처절한 상황, 그 험악한 상황에서도 기도하고 찬양하고 너무 많이 맞아서 실성해버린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우리는 이것을 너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너무 당연하게 여겨지고 있어요. 근데 혹시 이 상황이 여러분 혹시 너무 억지스러운 상황이라고 그렇게 느껴지는 분은 계시지 않습니까? 미안하고 죄송하지만 저는 그렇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제가 만약 그 감옥에 같이 갇혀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바울과 실라는 분명히 너무 많이 맞아서 실성했거나 아니면 분명히 또라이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은 마치 실성한 것처럼 찬양하기 시작합니다. 온몸이 맞아서 성한 데가 한, 한 군데도 없었다고 한다면 이 두 사람의 찬양 역시 분명히 힘이 없었을 것 같아요. 어쩌면 아주 나지막하고 그 찬양의 무게가 대단히 무거웠을 것 같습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찬양과 기도를 통해서 터가 움직이고 그리고 옥문이 열리고 그리고 발의 착고가 벗어지게 되어진 거예요. 이십육 절에서 말씀합니다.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고 터가 움직이고 문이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벗어진지라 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목청이 큰 사람이 와서 외친다 하여도요, 지진이 날 수가 없어요. 터가 움직일 수가 없어요. 옥문이 열릴 수가 없고 모든 사람의 매인 착고가 풀어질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무엇이 지진이 나게 했고, 무엇이 터가 나게 했고, 무엇이 옥문이 열리게 했고, 무엇이 착고가 풀어지게 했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다른 것 없습니다. 바로 복음의 능력입니다.
그들의 몸은 두들겨 맞아서 온몸이 멍투성입니다. 성한 데가 한 군데도 없습니다. 그러나 이 두 사람의 가슴 속에 있는 복음의 능력, 바울과 실라의 가슴 속에 있는 보혈의 능력은 오히려 감옥 안에서 더 뜨거워졌어요. 그들의 몸은 비록 감옥에 갇히고 두 발은 착고에 매여 있지만 바울과 실라의 가슴에는 결코 갇히지도 않고 결코 착고에 매일 수 없는 진정한 복음의 자유가 그들 심령 속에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복음의 능력과 그 복음의 자유의 힘이, 자유함이 바울과 실라의 가슴에 있었기 때문에 기도와 찬송이 그들 심령 안에 갇힐 수가 없었던 것이고, 복음의 능력이 바울과 실라의 입술을 통해서 터져나올 때에 지진이 나고 터가 움직이고 옥문이 열리고 발에 매인 착고가 끊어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율법의 착고를 끊어버리고 복음의 능력으로 삶의 착고를 이미 끊어버린 그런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복음의 능력이 착고가 끊어지게 한 것입니다. 복음의 능력이 귀신에게 붙들려 있었던 여종에게 자유함을 주게 되었고요. 복음의 능력이 절망과 좌절의 늪에 빠졌던 간수장과 그의 가족에게 자유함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여러분, 착고를 끊어버린 복음의 능력은 신학을 공부했다거나 특별히 헌금을 많이 하거나 또 신앙의 연수가 오래되었다거나 교회 직분자들에게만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신학을 공부했어도, 교회를 오래 다녔어도, 교회 안에서 직분자로 세워졌어도, 설령 헌금을 많이 했을지라도 여러분, 복음의 능력을 상실해버리고 세상의 포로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부지기수이고 죄와 사망의 종으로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고, 안 된다고 하는 불신앙과 온갖 염려와 근심과 걱정에 착고에 매여서 그것들의 노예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주변에 너무 많아요. 여러분, 복음의 능력은, 보혈의 능력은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차별 없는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차별 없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차별 없는 영혼의 생명이 바로 복음의 능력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복음의 능력이 여러분들 안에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어떤 드라마에서, 아주 오래된 드라마에서 사랑하는 사람 앞에 놓고 내 안에 너 있다라고 했어서 아주 그 말이 크게 인기를 끌었어요. 여러분 안에는 누가 있습니까? 자, 따라서 합니다. 내 안에 복음의 능력이 있습니다. 내 안에 보혈의 능력이 있습니다.
믿습니까? 예. 여러분, 그 복음의 능력으로 얼마든지 온갖 악하고 더러운 죄로부터 중독된 우리의 삶이 치유됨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파괴하고 우리의 마음을 갉아먹는 온갖 염려와 근심과 불안, 이 불안과 염려도 이 복음의 능력으로 우리의 삶이 얼마든지 자유함을 누릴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복음의 능력이 우리 안에 있음을 분명히 믿는다고 한다면 죄에 굴복하지 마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능력이 우리 안에 분명히 있음을 믿는다고 한다면 안 된다고 하는, 못한다고 하는, 어쩔 수 없어 하는 사탄의 속임수에 절대 무너지지 마십시오. 만약 사탄의 속임수에 귀를 기울인다면 여러분 스스로 여러분의 삶에 마치 등에 기름을 주고 불섭에 뛰어드는 것과 같은 어리석고 미련한 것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결코 운명의 착고에 매여서 운명의 종으로 살아가는 것을 원하지 않으셔요. 염려와 근심과 온갖 갖가지 죄악에 중독되어져서 우리의 삶이 그러한 것들의 착고에 매인 채로 살아가기를 원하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모든 죄악과 사망의 착고를 끊어버리고 진정한 예배자로, 그리고 세상의 그 어떤 피조물하고도 견딜 수 없는 존귀한 하나님의 자유자로 살기를 원하셔요. 그것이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질그릇과 같이 되기를 원하지 않으셔요. 이사야서 사십삼 장 사 절에서 내가 네 눈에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했다. 어찌하여 너가 질그릇같이 살아가느냐, 그 말이에요. 바로 이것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목적이고 우리 주님께서 저주의 십자가를 친히 지신 목적이요 이유입니다. 모든 중독의 대상들은 죄의 열매들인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죄 문제를 해결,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절대로 중독의 착고가 끊어질 수가 없어요. 왜 우리가 복음입니까? 왜 보혈의 능력이 필요합니까? 왜 복음의 능력이 필요합니까? 그 죄 문제를 해결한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혼을 위한 닭고기 수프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그 책에서 소개한 어머니가 선택한 자유라고 하는 글이 있습니다. 조금 길지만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열 살 때 어머니는 척수 종양으로 몸이 마비되었다. 병을 앓기 전에는 얼마나 활기차게 사셨던지 어머니의 생활을 보고 놀라지 않는 사람이 없을 정도였다. 늘 쾌활하고 재밌게 사셨던 분. 전체 요리 한 가지를 준비하는데 몇 시간이나 들이기도 하고 정원의 꽃을 꺾어서 집안 여기저기를 장식하며 즐겁게 춤을 추시던 분. 어머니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이었다. 테니스든 바느질이든 사진 촬영이든 글쓰기든 요리든 뭐든 잘하신 분이 어머니셨다. 마치 저희 어머니인 것 같아요.
하지만 서른한 살의 나이에 어머니의 삶은 완전히 바뀌었다. 그리고 나의 삶도 변했다. 어머니는 하룻밤 사이에 병원 침대에 누워있는 신세가 되었고 종양이 어머니를 옴짝달싹 못하게 했지만 당시 나는 너무 어려서 그 병이 무엇인지 이해하지 못했다. 어머니가 다시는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지 못하리란 것도 몰랐다. 나는 어린 나이에 어머니 옆에서 병수발을 해야 했다. 늘 어머니의 보살핌을 받던 내가 내 손으로 머리 빗는 법을 익혔고 어머니의 머리도 손질해 드렸다. 그리고 휠체어에 탄 어머니에게서 부엌 살림도 배웠다. 어머니는 당근과 감자의 껍질을 벗기는 법이며 쇠고기에 마늘을 문지르고 소금과 버터를 발라서 맛있게 구이하는 비법까지 가르쳐 주었다. 처음 지팡이 이야기가 나왔을 때 나는 예쁜 엄마가 지팡이 짚는 게 싫어요 라며 반대했다. 그러자 어머니는 말했다. 엄마랑 걷지 못하는 것보다 지팡이를 짚고라도 우리가 나란히 걷는 것이 좋지 않을까? 몸이 마비된 후 어머니는 자신의 열정을 다른 일에 쏟기 시작했다. 물리치료, 물리치료를 받게 되면서 어머니는 전기타자기를 썼고 파워 핸들과 브레이크 기능이 장착된 자동차로 운전했다. 또 대학에 다시 다니면서 특수교육 분야에서 석사학위도 취득했다. 어머니는 장애인에 대해 배울 수 있는 모든 것을 배웠고 마침내 장애인이라는 봉사단체를 결정, 결성했다. 어느 날 어머니는 사전에 아무 말도 없이 나와 남동생을 장애인 모임에 데려갔다. 갖가지 장애를 앓고 있는 수많은 장애인들을 처음 보았다. 그 후에도 어머니는 그 모임에 우리를 자주 데려갔고 그 결과 우리는 장애인을 봐도 우리와 전혀 다르게 생각되지 않았다. 어머니께서도 어머니에 대한 격려와 후원을 아끼지 않았다. 그 후 내가 성인이 되어 교도소에서 교정 업무를 하게 되자 어머니는 수감자들을 돌보는 일에 관심을 가졌다. 어머니는 교도소에 전화해서 수감자들에게 창의력 넘치는 글쓰기를 가르치겠다고 자원했다. 어머니가 교도소에 갈 때마다 수감자들이 그 주위에 몰려든 광경이 눈에 선하다. 어린 시절의 나처럼 다들 어머니 한마디 한마디에 귀를 기울였다. 연세가 들어 교도소 나들이를 못하게 되었을 때도 어머니는 몇몇 수감자들과 편지를 주고받았다. 어느 날 어머니는 웨이먼이라는 수감자에게 편지를 붙여달라고 내게 부탁했다. 붙이기에 앞서 편지 내용을 읽어봐도 되겠냐고 했더니 어머니는 그러라고 했다. 그때만 해도 나는 놀라운 삶의 비밀을 알게 될 줄은 몰랐다. 편지 내용은 이랬다. 웨이먼에게 당신으로부터 편지를 받은 뒤부터 내가 자주 당신 생각을 한다는 것을 알아주면 좋겠군요. 당신의 편지를 통해 철창 안에 갇혀 있는 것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를 알았고 그 후로 마음이 당신에게 쏠립니다. 하지만 내게 감옥에 갇힌 것이 어떤 건지 상상도 하지 못할 것이라는 당신의 편지를 읽으면서 그 생각이 틀렸다는 말을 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웨이먼, 자유에는 여러 종류가 있어요. 또 감옥에도 여러 종류가 있답니다. 때때로 우리는 스스로 감옥에 가두기도 하죠. 어느 날 깨어보니 전신이 마비되어 있었죠. 그때 내 나이 서른한 살이었어요.
마치 덫에 걸린 기분이었어요. 몸에 갇혀있다는 느낌에 가슴이 답답했지요. 이제 이 몸으로는 초원을 달릴 수도 춤을 출 수도 내 아이들을 품에 안아볼 수도 없게 된 겁니다. 오랫동안 누워서 나의 처지에 적응하느라 안간힘을 썼어요. 자기 연민에 빠지지 않으려고 무진애를 썼지요. 그리고 나 자신에게 물었죠. 이런 상황에서도 인생은 과연 살만한 것인지 아니면 죽는 게 나을지. 내가 갇혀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인생의 중요한 것을 모두 잃어버린, 잃어버릴 것 같았기 때문이었죠. 절망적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런 생각이 들더군요. 그래도 내게는 선택의 여지가 있다. 내게는 그것들 중 하나를 선택할 자유가 있는 것이다. 내 아이들을 볼 때 다시 미소를 지을 것인가 아니면 울 것인가? 불평을 늘어놓을 것인가 아니면 기도할 것인가? 나는 목숨이 붙어 있는 한 열심히 노력하기로 결심했어요. 내가 할 수 있는 한 성심을 다해서 살기로 말이죠. 그리고 정신과 영혼의 경계를 넓히는 것으로 육체의 한계를 초월하기로 결심했지요. 왜냐하면 자유에는 여러 종류가 있어요. 우리는 한 가지 자유를 잃게 되면 다른 것을 찾아야 합니다. 당신과 나는 좋은 책을 선택할 자유를 받았잖아요. 누군가의 말처럼 당신은 창살을 바라볼 수도 있고 그 창살을 통해 별을 바라볼 수도 있어요. 나이 어린 수감자들에게 모범이 될 수도 있고 말썽꾼 무리에 낄 수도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노력할 수도 있고 하나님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어느 정도는 이런 것들을 함께 하고 있답니다. 웨이먼에게 보낸 어머니 편지를 다 읽었을 때 내 눈에는 눈물이 그렁그렁했다. 비록 시야는 흐릿했지만 생전 처음으로 어머니를 똑똑히 보게 되었다. 그리고 어머니를 더욱 사랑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내용의 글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군포서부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신명기 삼십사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이시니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네가 거주하리라. 여러분, 여러분들은 스스로 감옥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여러분들은 복음의 능력을 힘입어서 자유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스스로 착고에 매일 수 있는 것을 선택할 수 있고 복음의 능력을 힘입어서 삶의 모든 착고를 끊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무엇을 주셨어요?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무엇을? 멍에를 매지 말라. 여러분, 우리는 얼마든지 전도할 수 있습니다. 전도 못하는 게 아니에요. 할 수 있어요. 얼마든지 더 많이, 더 크게, 더 넓게 오대양 육대주를 향해서 선교의 영역을 넓혀갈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우리의 삶을 지금보다 더 아름답게, 지금보다 더 복되게 변화시켜 갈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우리의 마음과 정신의 경계를, 삶의 경계를 확장시켜 갈 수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복음의 능력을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안에 복음의 능력이, 보혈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보혈의 능력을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아낌없이 차별 없이 풍성하게 부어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여러분 절망을 극복하고 모든 염려와 근심의 착고를 끊어버리고 우리 아름다운 미래, 남은 삶에 더욱더 복되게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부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복음의 능력을 여러분 묻어두지 마세요. 사장시키지 마세요. 그리고 복음의 능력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다이나믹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더욱더 하나님에게 여러분의 삶을 집중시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과 기도로 여러분, 여러분 안에 있는 복음의 능력을 발산시키세요. 더 이상 담배의 노예, 술의 노예, 도박의 노예, 컴퓨터와 핸드폰의 노예, 여러분 성의 노예로 살지 마십시오. 여러분 자기 연민의 노예로 살아서도 안 됩니다. 원망과 좌절과 염려의 근심의 착고에 매인 채로 살아간다고 한다면 그 삶은 더 이상 의미가 없어요. 그 삶은 더 이상 소망이 없어요. 그러나 이것들로부터 자유케 되어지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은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부유한 영역에서 자유함을 누리는 삶의 진정한 기쁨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능력이 오늘 저와 여러분 안에 있음을 분명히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복음의 능력으로 여러분 삶의 착고를 끊어버리십시오. 원망의 착고도 끊어버리시고, 절망의 착고도 끊어버리시고, 미움의 착고도 끊어버리시고, 연민의 착고도 끊어버리시고, 안 된다라고 하는 부정적인 불신앙의 착고도 끊어버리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혹시라도 어떤 것들에 중독되어 있다고 한다면 그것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보혈의 능력으로 끊어버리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부유함을 맛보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